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전도서 칠 장 십오 절에서 이십이 절까지 말씀입니다. 십오 절, 내 허무한 날을 사는 동안 내가 그 모든 일을 살펴보았더니 자기의 의로움에도 불구하고 멸망하는 의인이 있고 자기의 악행에도 불구하고 장수하는 악인이 있으니 지나치게 의인이 되지도 말며 지나치게 지혜자도 되지 말라. 어찌하여 스스로 패망하게 하겠느냐. 지나치게 악인이 되지도 말며 지나치게 우매한 자도 되지 말라. 어찌하여 기한 전에 죽으려고 하느냐. 너는 이곳도 잡으며 저곳에서도 네 손을 놓지 아니하는 것이 좋으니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는 이 모든 일에서 벗어날 것임이니라. 아멘. 의인임에도 불구하고 멸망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반대로 악인임에도 불구하고 장수하기도 합니다. 의인이라고 다 잘 되는 게 아니고 악인이라고 못 되는 것도 아닌 것입니다. 오히려 양극단에 치우치지 말라고 합니다. 지나친 의인도 지나친 악인도 되지 말라고 합니다. 그러면 기한 전에 죽게 된다고 합니다. 십팔 절에 이것도 잡으며 저것에서도 손을 놓지 말라는 것은 한쪽으로 너무 치우치지 말라는 겁니다. 너무 의인도 되지 말고 너무 악인도 되지 말라는 거죠. 너무 올곧고 대쪽 같으면 부러집니다. 너무 악해도 제 명대로 살지 못하는 거죠. 자, 그렇다면 위 말씀이 무엇을 의미하는 걸까요? 한쪽으로 너무 치우치지 말라는 겁니다. 극단적인 사람이 되지 말라는 거죠. 보수 중에서도 극보수라고 있습니다. 보수 중에서도 보수라는 뜻이죠. 그런데 과유불급이라고 너무 지나친 것은 오히려 해가 됩니다. 너무 지나친 것은 나와 다름을 도저히 받아들일 수 없다는 뜻인 거죠. 나만이 옳다고 여기는 겁니다. 이렇게 되면 사람들과 도저히 연합할 수가 없습니다. 사람들이 다 다양하듯이 생각들도 다 다양합니다. 천 명의 사람들이 있으면 천 개의 생각이 있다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성숙한 사람은 그것을 인정할 줄 아는 사람입니다. 미숙한 사람은 그것을 인정할 줄 모르는 거죠. 그래서 극단에 치우친 사람들이 있는 곳에는 반드시 분열과 갈등이 있습니다. 나와 다른 사람을 용납할 수 없기 때문이죠.
호불호가 너무 분명한 사람들도 이에 해당됩니다. 나와 다른 사람들을 거부하기 때문이죠. 이런 태도는 전도서 말씀에 의하면 지나치게 의인이 되어 스스로 패망하는 겁니다. 이렇게 되면 행복한 삶을 살지 못하게 됩니다. 사람들과 자꾸 부딪히고 갈등을 일으키기 때문이죠. 가정에서도, 교회에서도, 직장에서도 사람들이 모이는 곳에서는 어디든지 부딪히게 됩니다. 우리는 너무 극단으로 치우치기보다 나와 다름을 인정하고 용납할 수 있어야 합니다. 나만이 옳다고 주장하기보다 나와 다른 사람들에게 양보할 수 있어야 합니다. 그럴 때 사람들과 부딪히지 않게 되죠. 그리고 이 세상에는 완벽한 사람이 없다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이 세상에는 완전한 의인은 없습니다. 그것이 이십 절 말씀입니다. 이십 절, 선을 행하고 죄를 전혀 죄를 범하지 아니하는 의인은 세상에 없기 때문이로다. 선을 행하고 죄를 범하지 아니하는 의인은 세상에 없다고 합니다. 완전하고 완벽한 사람은 이 세상에 없다는 거죠. 그런데 극단에 치우친 사람들은 완벽하고 완전한 사람들이 있다고 주장하는 것과 같은 겁니다. 그러니 완전치 못한 사람들을 용납하지 못하는 거죠. 우리 모두는 다 흠이 있고 약점이 있습니다. 다 부족한 사람들이죠. 그러니 서로의 부족함을 용납할 수 있어야 합니다. 극단에 치우쳐서 부족함을 거부하면 안 됩니다. 나도 부족하니까 다른 이들의 부족함도 받아들일 수 있어야 합니다. 그럴 때 모든 이들과 원만하게 잘 지낼 수 있을 겁니다. 갈등도 피하게 될 것입니다. 이십일 절, 또한 사람들이 하는 모든 말에 네 마음을 두지 말라. 그리하면 네 종이 너를 저주하는 것을 듣지 아니하리라. 너도 가끔 사람을 저주하였다는 것을 네 마음도 알고 있느니라. 아멘. 사람들이 하는 말에 마음을 두지 말라고 합니다. 왜냐하면 나를 욕하는 소리를 듣게 되, 되기 때문이죠. 내가 아무리 완벽하게 살려고 해도 누군가는 내가 마음에 안 들 수 있습니다. 그 사람은 나를 뒤에서 욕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도 사람들이 나에게 무슨 말을 하는지를 알려고 하다 보면 결국 나를 욕하는 소리를 듣게 됩니다. 그러면 나만 상처를 받게 되죠. 그러니 차라리 모르는 게 더 낫습니다. 그리고 솔로몬은 한마디를 더 첨부하죠. 너도 가끔 사람을 욕하지 않았느냐? 너도 남들을 욕하면서 왜 남들은 너를 욕하면 안 되냐는 겁니다. 그러니 차라리 남들이 하는 말에 마음을 두지 않는 게 더 나은 거죠.
왜냐하면 사람들은 누구나 뒤에서 남들을 다 욕하기 때문입니다. 저 또한 누군가를 욕할 때가 있습니다. 저 또한 완벽하지 않은 인간이기 때문이죠. 그러니 누군가에게 좋은 소리만 듣기를 원하는 것은 나의 욕심이고 교만입니다. 왜냐하면 부족한 사람이 완벽하다는 말을 듣고 싶어 하는 것이기 때문이죠. 오늘 말씀은 타인의 시선과 평가에 예민하게 반응하는 분들에게 하는 말씀입니다. 이제는 더 이상 타인의 평가에 마음을 둬서는 안 됩니다. 그렇게 되면 내 삶만 피곤해집니다. 모든 사람들에게 좋은 평가를 받으려고 하다 보면 사람들에게 거절도 잘 못하게 되죠. 좋은 평가를 들어야 하기 때문입니다. 하기 싫어도 억지로 하게 되고 마지 못해서 하게 됩니다. 줏대 없이 사람들의 평가와 시선에 끌려다니게 되는 거죠. 그러면 나만 불행해집니다. 누군가 나에 관해 하는 말이 귀에 들립니까? 굳이 다 알려고 하지 마십시오. 전도서 말씀대로라면 나를 저주하고 욕하는 소리를 듣게 될 겁니다. 이런 경우에는 차라리 모르는 게 약인 거죠. 알면 그 사람 미워하거나 내가 상처받게 될 겁니다. 그러니 차라리 모르는 게 더 나은 거죠. 사울왕을 기억해야 합니다. 사울왕이 언제부터 불행한 삶을 살게 되었냐면 여인들의 말 때문이죠. 사울이 죽인 자는 수천 명이고 다윗이 죽인 자는 수만 명이라는 말을 듣는 순간부터 사울 왕은 불행한 삶을 살게 된 거죠. 평생을 다윗을 시기하고 질투해서 다윗 죽이려는데 혈안이 되어서 살다가 비참하게 생을 마감하고 말았습니다. 차라리 사울 왕은 여인들의 소리를 듣지 않는 게 더 좋을 뻔했습니다. 그러니 우리들도 사람들의 말에 귀 기울이지 말아야 합니다. 굳이 알려고 하지 않는 게 더 좋습니다. 그래야 내가 행복한 삶을 살 수 있는 거죠. 그리고 사람들의 말에 귀 기울이지 말아야 하는 또 다른 이유는 사람들의 평가나 비난은 지극히 주관적인 생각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니 일일이 다 신경 쓰지 않아도 됩니다. 주인을 욕하지 않는 종은 드뭅니다. 회사에서도 상관을 욕하지 않는 직원들은 드물죠. 왜냐하면 주인이나 상관은 일을 계속해서 시키기 때문입니다. 종의 입장에서는 일은 주인이 못마땅할 겁니다. 그러니 주인을 욕하고 불평하게 되는 거죠.
만약에 주인이 종들을 아주 편하게 해주고 보수를 많이 준다면 종들이 주인을 욕하지는 않을 겁니다. 하지만 그렇게 되면 주인의 집안은 곧 망하게 될 겁니다. 그러면 종들은 직장을 잃게 되는 거죠. 내가 누군가를 욕하는 이유는 그 사람이 나쁘다기보다 나에게 이익을, 이익이 되지 않기 때문일 때가 종종 있습니다. 그 사람 때문에 내가 손해를 본다고 생각하기 때문이죠. 우리들은 아무리 좋은 사람이어도 나에게 이익이 되지 않는다면 불만을 갖게 됩니다. 반대로 아무리 나쁜 사람이어도 나에게 이익을 주었다면 그 사람을 욕하지 않습니다. 이런 평가는 철저히 내 주관적인 생각일 뿐이죠. 그러니 누군가의 주관적인 평가에 일일이 다 신경 쓰는 것은 어리석은 것입니다. 그 사람의 이익에 기반을 둔 잘못된 평가이고 엉터리 평가이기 때문이죠. 그런 것들에 일일이 마음을 쓰게 되면 결국엔 아무것도 못하게 됩니다. 그러니 사람들의 말에 너무 신경 쓰지 말아야 합니다. 굳이 들으려고 하지 말아야 합니다. 혹 듣게 된다고 할지라도 한쪽 귀로 듣고 한쪽 귀로 흘려야 합니다. 그래야 내가 편하게 살 수 있죠. 그래야 내가 상처받지 않게 될 것입니다. 아멘. 하나님, 사람들이 하는 모든 말에 내 마음을 두지 않게 하옵소서. 결국 좋은 소리 못 듣게 될 수 있으니 그러면 나만 손해고 나만 상처받으니 사람들의 말에 신경 쓰기보다 무시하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 세상에는 다 부족한 사람밖에 없으니 지나치게 의인이 되려는 교만을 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런 시각으로 남들 또한 판단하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